요런 느낌입니다. 대충. 놀랍게도 바닐라 마인크래프트. 야, 너를 위한 선물이 있어. 뭐일 것 같냐?
네 방구?
야, 그딴 걸 선물이라고 생각하는 네가
네가 나한테 주는 게 그밖에 없어가지고.
집을 선물할 거야, 너한테.
<laughs> 그렇구나.
짜잔! 자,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가면 돼.
뭐 상상 속이야? 뭐 상상의 나라로 뭐야? 뭐라 하는 거야? 뭐야?
집? 그 내가 아는 그 하우스 그거?
HOUSE 들어가라.
역시 하늘이 천장이고 잔디가 땅이지. 그럼 그럼.
우선 어디 가요? 집 그쪽 방향 아닌데?
아 잠깐만, 내가 아직 눈을 안 감았어. 눈을 감고 상상을 해. 아 눈앞에 집이 있다? 아 오케이.
아, 뭔 상상을 해. 지금 문을 열고 들어가면 된다니까.
뭐야 이거?
어디? 이거 집 맞나 이거?
아, 집이야. 들어가.
아, 뭐야, 잠깐만, 이게 뭐지?
뭐야 이거?
뭐야 이거가 아니고 집이잖아. 들어가.
내가 밟아도 되겠는데? 잠깐만.
그걸 왜 밟아?
내가 무슨 진격의 거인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들어가 여기에 들어가다가 밟고 그냥 다 박살나게 생겼구만 지금.
뭔 소리야. 그냥 집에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구만.
문이 어딨을까? 문 여기 있다. 문 열려요 이거? 안 보이는데? 야, 이거 픽셀 하나보다 작은데?
야 소꿉놀이 하기도 너무 어려운데?
들어가서 구경해봐.
오 들어왔어.
그게 들어간 거냐? 발톱에 있는 때도 안 들어갔겠다, 야.
야, 꼈다.
그러네.
들어왔어. 일단 집이 나한테 들어왔거든?
너네 집에 들어가는 방법이 뭐야?
문을 열고 들어가.
문을 열고 들어가.
어.
오.
여기 어떻게 그렇게 들어가냐고 여기에. 야, 문 열렸는지 소리가 잠깐만.
에이. 야 집에 정성이 없네. 이거 비 내리면 빗물 다 새겠네 이거.
아니야, 그 코팅 다 돼 있어.
디자인이 뭐 마음에 안 들어. 디자인 좀 바꿔봐 이거.
아니야, 그건 기분 탓이야. 이거는 엄청 이쁜 디자인이야.
아 이거 엄청 이쁜 건데? 아 내가 보기엔 기분 탓으로 안 좋게 보인다.
오, 야, 반대쪽에서 봐봐.
오.
유리 창문도 있어.
창문도 있네.
창문도 있어. 기껏 선물해줬더니 들어가지도 않고 진짜 실망이다 진짜.
너 선물 필요 없어. 진짜 실망이다. 저 땅에 선물이라고.
집을 주네.
이거 꼬몽이 결혼 기념으로 제가 집 하나 선물해드리겠습니다.
집에 근데 아무것도 없네.
아, 그거는 이제 본인이 장만하셔야지.
<laughs>
<laughs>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찾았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laughs> 뭐야 이거 어떻게 돼 있는 거야? 너무 작아서 보이지도 않네. 이거 확대 안 돼요?
들어갔어요. <laughs> 이거 어떻게 들어가?
<laughs>
4분의 1 픽셀이야. 4분의 1 픽셀.
집도 못 들어가는 파쿠모 지능이 너무 낮다.
야, 네가 들어가봐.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기나 좀 하자 이거.
아이, 그 너를 위한 집이라 가지고 내가 지금부터 들어가면은 무단침입이지, 무단침입.
내가 초대할게. 걱정하지 마. 들어가봐.
아, 집에 들어가라고! 왜 못 들어가냐고!
어떻게 들어가냐고 여기에 집에.
아, 그냥 집 들어가지 마라.
야, 이건 집이라고 부를 수가 없어 이거는.
아, 네 지능이 너무 낮아요 지금.
아이라, 니 쓰레기라.